자, 이번에는 긴뜨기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거예요. 긴뜨기는 사슬뜨기 두 코하고 길이가 같거든요. 그래서 사슬뜨기 상에서 긴뜨기를 할 때는 두 사슬을 남겨놓고 세 번째 사슬에다가 바늘을 걸어서 시작합니다. 자, 가운데 둘은 긴뜨기만큼의 기둥이 돼줄 거예요. 이런 걸 기둥코라고 불러요. 자, 그럼 한번 해볼게요. 바늘에다 실을 먼저 한번 감으세요. 자, 다시 바늘에다 실을 먼저 한번 감고 하나, 두 칸 밑에 세 번째 칸에 바늘을 집어넣습니다. 그리고 다시 바늘에 실을 걸어서 빼내겠죠. 그러면 바늘에 실이 세 가닥 걸려있는 상태가 돼요. 이때 한 번 더 실을 감아서 이것을 한꺼번에 빼주면, 자, 실 세 가닥이 한꺼번에 걸려있는 코가 하나 만들어졌죠? 이게 긴뜨기예요. 한 번 더 해볼게요. 이번에는 기둥코가 따로 필요하지 않겠죠? 이미 옆에가 높으니까. 자, 바로 옆에 코에다가 할 거예요. 바늘에 먼저 실을 한번 감고 옆에 코에다가 바늘을 끼워서 한 번 더 실을 걸어서 빼냅니다. 바늘에 실 세 가닥이 걸려있는 상태죠. 다시 한번 실을 감아서 세 가닥을 전부 빼내면 긴뜨기 한 코가 완성이 됩니다. 자, 기둥코 두 코만큼 높이를 가진 긴뜨기를 두 번 했어요.